아, 이거는 이제 지금 여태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보셨지만 뭐 리포좀 들어보셨죠?
네.
한동안 리포좀이 엄청 인기를 끌었어요.
네.
근데 리포좀의 쉽게 말하면 할아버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저희 거는 피부 섬유화 세포에서 추출을 해서 배양을 시켜서 이제 만들어내는데 굉장히 저희만의 이제 그 기술이 있어서 다량 생산이 되고 최상위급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우리 인체는 살아가시면서 100회 동안의 세포 분열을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세포 분열을 한다는 얘기는 새로운 세포가 계속 발생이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세포 분열을 기여한 게 텔로미어. 텔로미어 아시죠?
네네.
들어보셨죠? 텔로미어 길이가 점점 짧아지면 세포 분열 더 이상 안 해요. 그때부터 노화가 진행이 됩니다. 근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 E부스터 같은 경우는 들어가서 텔로미어를 다시 활성화시켜줘요. 그래서 이 세포 분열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화를 뭐 없앤다라는 말은 좀 과장된 거고 노화를 늦춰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 제품을 저희 전 제품에 다 섞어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요것만, 요게 이제 1제고 2제인데요. 요거는 가루고 요건 액체 상태예요. 요걸 부어서 흔들어서 액체를 만들어서 내가 빠른 효과를 보고 싶다 그러면 얼굴에다 직접 바르시면 돼요. 진짜 사업가 한 분이 이 한 병을 <laughs> 이틀인가 3일 만에 다 바르셨대요. 근데 진짜 여기 검버섯이 진하게 있으셨거든요. 많이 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럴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효과를 내고 이제 제품에 섞어서 쓰시면 이제 다른 제품 계속 섞어서 쓰시고 이제 앰플에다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미백 그리고 안면 홍조 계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제 고객 중에 한 분은 안면 홍조가 완전히 없어져서 엄청 좋아하고 이 E부스터가 나오면서 저희 제품이 완전히 더 이제 효능이 더 완전 극대화가 됐어요. 그래서 제 고객 중에 한 분이 이제 목욕탕을 가서 사우나를 딱 하고 나와서 이제 다 벗으시고 거울 앞에서 물을 닦고 있었대요. 근데 이제 아는 이제 사람이 오셔가지고 아니 얼굴에 화장했냐고. 아무것도 안 바른 얼굴을 보고 그전 피부와 지금의 피부가 완전히 변한 걸 보고 아니 화장했어요? 이러면서 저 지금 방금 나왔다고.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피부 개선이 완전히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사실은 이제 외국으로 먼저 수출을 이제 외국으로만 하시려고 하시다가 국내에도 이제 회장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일단 써보시면 압니다.